대박상준TV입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 자연재해 할 건데요. 재밌게 봐주세요. 예쁘게 봐주세요. 이거 타면 안 된다. 이거 타면은 위험합니다. 이거 놀이기구로 타는 거. 사람들이 다 탔습니다. 다 타면 안 되는데. 타면 안 돼. 외무예요. 고지대 한다 합니다. 와, 와, 위험합니다. 와, 와, 살려주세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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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요. 우와, 우와, 놀이기구가 멈췄습니다. 안에 사람들 다 갇혔습니다. 와, 나 무서워. 언제 멈춰요? 언제 멈춰? 아, 저 무서워요. 아! 안 돼! 와, 생존자는 4명 있습니다. 저는 살았습니다. 와. 자, 여러분들 오늘 한 판만 했는데요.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뿅!